오늘은요, 이 소변발 살리는 전립선 강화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laughs> 네, 괜찮아요?
이런 질문은 제가 남성분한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여성분이 소변빨 살리는 <laughs> 운동을 가르쳐달라고 하니까 여성분들은 소변빨이 좋은데 여성의 요도는 길이가 짧아요.
아,
6cm밖에 안 되기 때문에 평균 6cm고 방광에서 바로 각도가 그냥 떨어지세요.
아, 음, 네네.
예,
음.
와르르.
속도가 아주 남성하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남성들 불편한 것보다 없구나. 이렇게 약간, 그런 건 없구나.
그쵸, 막히고 이런 건 없죠. 자주 보시고 남은 느낌 나시고 이런 방광염 증상이나 과민성 방광 증후군 증상이 많으신 거지,
네네. 음, 맞아요. 방광염. 네네네.
네.
여성분은 이제 요실금 이렇게 너무 짧고 각도가
어,
음,
거의 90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출산하시고 골반 저근이 약해지시면 요실금 때문에 문제신 거고요.
아, 그렇구나. 음, 음. 아,
음.
남성분은 안 나와서 문제신 거고요. 네,
아.
아.
그렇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laughs> 네. 소변발 살리는
<laughs> 아, 네.
여기는
아, 제가 잠깐 웃어.
전립선 강화 운동법. 케겔 운동?
아, 네.
남녀 막 모두한테 막 요실금 예방에 참 좋다 이렇게 알려져는 있는데 전립선에 도움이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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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케겔 운동은 여성 요실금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음. 아,
케겔이라고 하는 게, 하는 방법 아세요?
그 항문과 복근에 이렇게 힘을 줬다가
네. 네. 네.
조여주고 항문에
풀었다가 이렇게까지만 알고.
항문만. 네.
항문만.
<clears throat> 항문만.
<laughs> 나 왜 이렇게 잘 알지?
네. <laughs> 좀 한 발 담그신 분이세요. <laughs> 케겔 운동은 가만히 모든 힘을 다 빼셨을 때
아, 네.
음, 음,
항문만, 네, 항문만 딴 데 힘 주시면 안 돼요.
항문만.
어,
천천히 10초 동안 조으세요.
어, 음,
네, 천천히. 네. 10초 동안 조았다가 천천히 10초 동안 빼세요.
네, 음,
요게 한 번. 이거를 아침, 점심, 저녁 30번씩 하셔서 총 90회, 대강 100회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네네,
이렇게 시간 많으신 분들 <laughs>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근데 전립선에 좋은 운동은 케겔 운동보다는 자전거 타기가
네.
어?
되겠습니다.
정말요?
네.
자전거 선수들이 다 그 전립선 암으로 죽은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암스트롱 그 유명한 자전거 선수도 예, 그렇게 해서 죽었고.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아, 진짜요?
아마 루이 암스트롱이 자전거를 타서 전립선암이 걸렸다기보다는 뭔가 약물 그런 거
음식.
아, 아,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또 서양 분이시고 주식이 고기나 이런 거겠죠.
음,
원래
기름진 음식.
아,
암이 있으신 상태에서 호르몬 주사를 맞으시니까 암이 더 진행이 빨리 되셨을 거예요.
아, 어,
자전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딱 말씀하신 게 선수들은 자전거 타면 뭐 안 좋지 않냐?
네.
선수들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루 종일 타니까.
너무 많이 하니까.
네, 적당히
아,
너무 많이 하니까.
타셔야 돼요. 운동하시고 어디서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네.
적당히 하시고 충분한
맞아, 맞아.
아,
영양소를 섭취하셔야 근육이 붙지, 마라톤처럼 하시면 네, 저 이소룡 근육 됩니다.
음, 네.
근데 그거 하려고 우리 PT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쵸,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왜 자전거 운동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자전거 운동이 가장 대표적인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예. 아,
음.
자전거 운동 외에도 계단 오르기,
어,
아,
네, 계단 오르기입니다.
네.
스쿼트.
아,
네, 공통점이 있죠.
아, 하체.
하체. 응.
예, 이 운동을 하고 나면 허벅지가 굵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아.
아.
설명드리는 운동은 허벅지가 굵어질 수 있는 운동.
음.
이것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음. 아, 아이고 스쿼트를 아이고.
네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네, 왜냐면 허벅지가 굵어지려면 허벅지에 피가 많이 가야겠죠.
네.
아.
근데 우리 피는 심장에서 쏘잖아요.
네.
심장에서 허벅지로 피가 가려면 어디를 통과해야 될 것 같아요? 골반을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네, 골반을
네네.
아.
통과하려면 자연히 전립선 주변으로 혈류가 좋아지기 때문에 전립선에 생길 수 있는 염증이나 비대증이나 혹시 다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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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혈류를 좋게 하는 운동과
근데 남자도 찬물 샤워를 해야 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혹은 이제 뜨거운 온냉을 반복하면서 혈관을 수축시켰다가 확장, 수축을 반복하면서
그건 아니고. 아. 아.
아.
혈관 운동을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계속 찬물만 쐬고 있으면 안 되세요.
운동. 음, 음. 안 되고.
모든 것이 혈관,
혈관.
네.
네, 혈관, 골반 혈류를 증가시킬 수 있는 거라면 어떤
네.
어.
거든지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근데 자전거 얘기하셨는데 자전거를 어느 정도 타야 되냐?
예.
음.
사실 하루에 4시간 이상씩, 일주일에 3회, 4회 타시는 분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쵸.
힘들죠.
그 정도 타시면 골반에 안 좋으세요.
음.
아.
그리고 산악 자전거,
네.
어.
쿵쾅쿵 계속 회음부에 통증이 있는
어.
아.
이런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안 좋으세요. 그런 데이터가 있거든요.
아, 안
어.
그렇게 타시는 분 당연히 안
없겠다.
아,
좋죠. 계속 계속
어, 안 되겠.
아.
타격이 가기 때문에 그 이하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하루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네. 네.
네.
5회 정도는 도움이 된다고 많은 다수의
음.
아.
논문에서 나와 있습니다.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저 논문 잘 안 읽지만 이게 제 석사 논문이었거든요.
네. 아,
아.
<laughs> 그래서
은근 잘, 은자, 은자, 은근, 은근.
<laughs> 아. 아, 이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모든 자전거와 전립선 건강에 대한 논문을 싹 다 서치를 해서 보니까 안 좋다 3분의 1, 좋다 3분의 2.
음. 아. 자, 윤장호 원장님입니다.
근데 안 좋은 3분의 1은 다 그런 대상군이 다
아.
아.
그런 분들이세요.
아, 아.
아.
너무 과하게 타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분들 없으시니까
네.
음.
건강하게 타시고 혹시 걱정되시면 전립선 안장, 여기 구멍이
네. 음.
예, 가운데 이렇게 뻥 구멍, 예, 예,
딱 난 게 있으세요.
아, 나
빵 뚫린, 예.
그런 안장 있거든요.
몰라. 아.
<clears throat> 그거 타시면 전혀 문제가
네, 네.
아, 그렇군요.
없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평소에 자세가 좀 중요한지도 궁금해요. 네, 평소에 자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자세보다는 요새 저 사실 다 앉아서 일하시잖아요.
네.
지금 저희도
네.
네.
앉아 있고,
네.
네.
네, 오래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
빨리 일어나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laughs> 직장인분들, 그 다음에 제일 어떻게 할 수 없는 분들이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
네.
아,
아.
어쩔 수가 없어요. 앉아 계실 수가 없잖아요.
네네.
네.
운전하시다가 일어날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일어날 수 있는 분들은 1시간에 한 번은 5분에서 10분 동안 좀 일어나서 움직이시라.
음.
음.
한 번에 막 3시간, 4시간 계속 연속해서 앉아 있는 것은 좋지 않으시다.
음.
혈류가 이렇게 좀 흘러야 되니까.
아.
눌려서 그래요.
어.
제 손 누르고 하얗죠? 아까 제가 골반에 혈류를 그렇게 말씀드린 건데
음. 아, 아.
음.
계속 앉아 계시면 전립선 주변으로 혈류가 뚝 떨어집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전립선 염증도 생기시고 막 이렇게 전립선 건강이 안 좋습니다.
음.
장시간의 좌식 생활이 제일 안 좋습니다.
아.